자, 이제 해동을 했는데 물기가 지금 이렇게 있어가지고 물기를 빼고 고기 손질부터 할게요. 돼지고기 이거를 다 쓰지는 않을 거야. 이거를 물기를 제거를 해줘야 반 정도 쓸까?
我就是这个姑娘。
요거를 좀 굵게 포를 뜰게요. 잘 보이니? 그리고 이거를 요 부분으로, 칼의 요 부분으로 요거를 두드려줘야 돼. 이게 좀 부드러워지면서 고기가 점점 넓어지거든. 자, 이런 느낌으로 해놓고 소금 약간, 어우 쉣, 후추도 약간, 정종도 약간, 흰자만 쓸게요. 이걸 좀 부셔야 돼. 이게 깔아앉은 지 이게 너무 오래됐거든? 조금만 넣을게요. 자, 이럴 때 고기를 때려 넣는 거야. 자, 튀길 때 이렇게 끝에 부분, 요 부분 전분이 잘 묻잖아요. 살짝 털어주고 이거를 넣고 도망가지 마세요, 여러분. 이렇게 하나하나씩 다 넣고,
感谢阳光照射着大地。
자, 1차로 이렇게 튀겼습니다. 이제 또 가열을 해가지고 2차로 튀길게요. 자, 이렇게. 여기 케첩. 설사똥이 나올 만한 양. 그러니까 한 국자 정도. 식초는 3숟갈 정도. 이거는 한 2숟갈 정도. 자, 이러면서 물을 조금씩 넣어줘가면서 농도를 맞추도록 할게요. 아스팔트처럼, 용암처럼 지금 뽀글뽀글 끓고 있는데 이때 고기를 넣어요. 어우, 향이 살아있네. 오아리.